상씨, 오늘 텐션이 왜 그래요? 촬영 시작할 건데 혹시 배고파요?
아니요, 아까 쉬는 시간에 전화 왔는데 코로나19 때문에 행사 다 취소됐어요. 아, 통장 잔고 보니까 지금 힘이 안 나요. 통장이야, 통장.
아니 뭐 주식도 한다면서요. 주식 혹시 떨어졌어요?
주식 안 올라요. <laughs> 아, 주식 너무 불행한 것 같아요. 올라도 막, 더 넣을 거라고 슬프고, 떨어지면 더 슬프고.
아니 제가 주식 정보는 못 드려도 통장 정보는 드릴 수 있는데.
통장? 무슨 통장이요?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도대체 내가 버는 돈은 다 어디로 가냐고요. 자, 그래서 오늘 생활상식러 화성인에서는 우리 청년들에게 보탬이 되는 돈 불려주는 알짜배기 통장 정보를 싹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하나씩 알아볼까요? 혹시 지금 일하고 있는 기업이 중소, 중견기업이라면 두 눈 크게 뜨고 체크, 체크! 청년내일채움공제를 통해 목돈을 모을 수 있거든요. 청년내일채움공제가 무엇이냐? 청년내일채움공제는 중견, 중소기업의 정규직으로 취업한 청년들의 장기 근속을 위해 고용노동부와 중소벤처기업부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사업으로 청년과 기업, 정부가 공동으로 공제금을 적립해 2년 근속한 청년에게 성과보상금 형태로 만기 공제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2년 동안 월 12만 5천 원씩 총 300만 원을 적립하면 1,200만 원 상당의 금액을 지급해주는 것인데요. 혹시나 2년을 다 못 채우고 해지를 해도 내가 납입한 금액만큼 이자를 차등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왕 하는 거 2년 꽉 채워서 만기 만들면 기분 좋겠죠. 청년내일채움공제는 매월 워크넷을 통해 신청이 가능한데요. 정규직 채용 6개월 이내에 꼭 신청해야 한다고 하니까 잊지 마세요. 혹시 집안 사정이 어려워 생계급여 지원을 받고 있나요? 생계급여 지원을 받는 청년들이라면 희망을 키워주는 청년희망키움통장을 꼭 알아두세요. 청년희망키움통장은 만 15세부터 만 39세까지의 청년을 대상으로 생계급여 지원을 받고 있으면서 일을 하는 경우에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매월 생계급여액 지급 시 공제되는 10만 원에 일정 금액의 근로소득 장려금이 더해져 적립되는 방식으로 3년 동안 꾸준히 적립하면 평균 1,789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한 청년들의 자립을 도와주는 청년희망키움통장. 열심히 적립한다면 새로운 출발을 도와주는 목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아직 청년희망키움통장을 신청하지 않았다면 지금 바로 관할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해보세요.
일하는 차상위 계층 청년들의 초기 자산 형성을 도와주는 청년저축계좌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청년희망 키움통장과 비슷한 취지로 일하는 차상위 계층 청년의 자산 형성을 도와주는 청년저축계좌는 만 15세 이상 39세 이하의 차상위 계층 청년들이 지원할 수 있는데요. 그럼 얼마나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매월 본인이 10만 원을 적립하면 정부에서 30만 원을 지원해 주는데요. 3년 동안 꾸준히 적립한다면 최대 1,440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원 조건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원을 받는 동안 저축과 근로활동을 지속하고 3년 안에 국가공인 자격증 취득, 그리고 연 1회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청년저축계좌는 분기별로 신규 모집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2월, 5월, 8월, 10월에 해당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목돈 적립에도 열심히, 자기개발도 열심히 하는 화성시 청년들을 응원할게요. 경기도에서도 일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을 운영 중인데요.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2016년부터 시작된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은 만 18세부터 34세의 경기도 저소득 청년 노동자의 근로 의욕을 높이고 자립을 도와주기 위해 시작된 사업으로 자신의 소득 기준에 맞춰 지원이 가능합니다. 회사원뿐 아니라 아르바이트생, 자영업자, 휴직자도 모두 신청 가능한 것이 장점인데요. 본인이 2년간 매월 10만 원씩 저축하고 경기도가 매월 14만 2천 원씩 지원해 총 580만 원을 적립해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어디서 하냐고요? 바로 청년 노동자 통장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2021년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 신규 모집 1차는 지난 4월에 시작해 5월에 마감이 됐고요. 2차 모집은 오는 8월에서 9월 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잊지 말고 체크해 놓으셨다가 2차 모집에 지원해보세요. 생각보다 우리 청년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차근차근 목돈을 모아보는 재미도 함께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내 돈인가? 꿈 같아. 생활상식러 화성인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을 열심히 응원할게요. 화성시 청년 여러분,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정보가 있는 화성온TV 안 보시면 후회하실걸요? 클릭!